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트리오브세이비어, 오늘 오픈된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오, 네이버 로그인이 가능하네요. 개꿀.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몰려가지고 재미나 라이마, 아유슈리네, 길티네 이거 생성 불가네. 저는 사울레로 할게요. 야, 대기열 소름인가? 뭐지? 네, 처음부터 렉 걸려버리고 접속 안 돼버리고 아주 좋고. 네, 들어가졌고 아이디 블로블로 블로 블로. 네, 생성. 아니 이게 뭐야. 맞다 맞 지금 들어가졌습니다. 네, 소드맨. 그리고 이거 뭐야. 어, 아무튼 이거 직업이 한 다섯 개가 있네. Wizard, Archer, Cleric. 저는 이제 감성이 어떤 감성이냐, 소드맨 감성입니다. 네, 커스터마이징이 상당히 내 스타일이야. 자, 퀘스트를 시작해 볼까요? 일단 시스템적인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패스 있고요. 패스 가격이 얼마나 하나? 무제한. 프리미엄 시즌 패스라는 게 있고, 프리미엄 시즌 패스 이거 살려면 시즌 패스 업그레이드. 일단 구십구 재화가 드는데 구십구가 얼마냐면 이 티피라는 게 있네요. 티피가 이제 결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캐시가 되겠고, 그 티피로 다이아를 살 수가 있겠네요. 여기 보시면 그죠? 그리고 티피로 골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일 대일 비율이네요. 네, 티피 열 개당 다이아 열 개. 뭐 성장 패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육십 티피네요. 티피 하나당 얼마지? 네, 일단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지요. 어, 자동은 아니고요. 수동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어, 물음표, 어, 스킵 때려주고요. 사울레이 서쪽 숲에 퀘스트를 깨고 있습니다. 어, 여신상에게 기도하기. 뭔가 기도라는 거 보니까 뭔가 신앙 관련된 그런 배경인가? 오, 오, 일단은 그 그래픽은 상당히 저한테 좋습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그래픽이고요. 일단 피씨판이 안 나온 이상 이 키 세팅을 먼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점프는 스페이스 감성이지. 그리고 공격력 Q, 네, 점프 이런.
이렇게 배터리 절약도 신경 써주고 있는 게임이고요. 근데 그림체가 다 이러네. 아주 신기하구만. 아, 그래도 피씨판 마려운 거는 현실이네요. 일단 타격감이 좋아. 네, 스킬도 보면요. 연속 공격 이런 거. 와, 타격감 개쩔어. 우와, thrust. 이 게임의 그 고정 컨텐츠 큐폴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큐폴이라는 게 뭐 울레부터 스페셜 레어 뭐 이런 거 떴나봐요. 이 게임은 원래 피씨판으로 있었던 게임으로서 어, 그대로 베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이제부터 유저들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흥게임인 거 보이는데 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울트라 레어라는 큐폴이 떴을 때 계정이 이십오 장이 팔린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리니지 쌀먹충은 다 이제 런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쌀먹이 불가능한 게임이라고 얘기하네요. 그래서 망무새들이 많이 나왔어요. 망캠 도망가자라고 하고 있고요. 저도 좀 해봐야 되겠지만 큐폴이라는 게 어, 울트라 레어, 렉시퍼랑 제스티가 일 티어라고 합니다. 일단 레벨업 되면 이렇게 화려해요. 와, 무슨 짱이야. 이런 식으로 스킬 찍는 것도 되게 획기적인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Thrust 검기. 어, 스킬 트리를 잠깐 알아보자면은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또 확인할 수도 있고, 여기 보시면 로드맵도 있네요. 로드맵. 여기서 스킬 올리면은 방어 단련 이런 거 올릴 수 있고, 여기 보시면은 탐험하지 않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수동 조작으로 목표점까지 이동하시오라고 하-, 얘기를 하는 것처럼 수동을 권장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거대보 거북이 보스죠? 네, 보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그래픽 진짜 좋다. 이런 감성 너무 좋아. 일단 뒤지게 패야지 죽일 수 있을 것 같네요. 보스전에서도 이 사냥, 어, 오토 사냥 기능이 되긴 돼요. 애들이 막 도와주네. 같이 싸워주네. Thank you. 네, 금방 죽었네요. 클리어. 이겼다. 오, 야, 성우 이겼다. 네, 우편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큐폴 영입 초대장을 주네요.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네, 캐릭터 선택. 오, 이거 뭐야. 우편맛. 아, 얼마 전에 우편 버그 때문에 이렇게 준비했구만. 예, 이 게임은 우편 버그가 없었지만 타 게임에서 우편 버그가 있었죠. 예, 노라 히턴을 얻었어요. 로라 허턴이구나. 얘가 어, 스페셜 레어네. 와, 개쩐다. 불속성이고 땅속성이 강하다. 아, 속성이라는 게 있네요. 또 이 게임에. 동행이라는 걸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행을 쓰면은 이 엔피씨가 어, 따라다니네. 이거 어, 뭔가 서머너즈워 크로니클 같기도 하고 뭔가 어, 원석도 있네요. 어, 이거 생활도 가능한 게임이네. 와, 원석 캐면 뭐 나오나? 예, 거지 같은 거 나왔고.
바로 이렇게 깔끔한 또 게임이 되겠습니다. 어, 오, 그래가지고 스- 그 큐폴 영입이라는 게 또 주된 컨텐츠가 되겠네요. 그럼 한 세 마리 정도 데리고 다닐 수 있다는 건데 이번에 이벤트로 받은 거 한번 질러보도록 할게요. 예, 에피소드를 더 깨래요. 지금 마법사가 상대적으로 많거든요. 보시면은 마법사가 거의 반입니다. 예, 마법을 배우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저도 그러면은 소드맨 삭제하고 마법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barrack이라는 용어를 썼네. barrack으로 이동합니다. 그래도 소드맨은 언젠간 할 것 같으니까 남겨두고 바로 wizard 갑니다. 여러분들 wizard가 많아지는 게 또 지극히 당연한 현상이긴 한데 일단 생성을 할게요. 블로 wizard. 바로 이제 깔쌈하게 바로 wizard로 갈아타는 신박한 그런 시스템. 바로. 와, wizard 뭐야? 막 뭔가 막 불타요. 막 스킬 슬롯이. 이거 뭐지? 매직 미사일이라는 스킬을 획득했어요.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W. 자, 와, 이거 뭐야? 길가메시인가? 아까 그 내가 본 게 그 wizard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가? 네, 자동 사냥하면 스킬도 자동으로 써주네요. 개꿀이네. 오, 돈이 캐릭터 간 교- 공유가 되네요. 개 좋네. 이 티어 스톤이라는 거로 특성 습득 및 레벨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봤던 게 특성이죠? 여기서 이제 레벨업이 가능한 거지. 오, 티어 스톤 세 개 뜨네요. Wizard rank 원. 예, 제가 알기로는 wizard가 이제 일 단계 직업이고 전직을 하면 elementalist는 이제 사원소인가 삼원소디 어, 잡 그냥 법사고요. Pyromancer는 fireman 그 법사. 아무튼 그거예요. 야, 너 또 잡으러 왔다. 와, 소드맨보다 더 개사기인데? 소드맨이 딜을 못 넣는 거에 비해 얘는 딜을 엄청 잘 넣네요. 어, 지원군! 어, 너 또 죽었어? 예, 바로 승리했지. 완벽해. 자, 이렇게 해서 트리오브세이비어 똥나무 M을 알아보았는데요. 예, 반자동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소환형 게임이고요. 그냥 모바일 게임에 뭐 그냥 오합지졸 다 짬뽕돼 있는 그런 알피지 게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하실 분은 하시고 안 하실 분은 하시, 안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